네, 두산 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불독 주식입니다. 여러분 오늘 두산 에너빌리티 한번 볼 건데 지금 뭐 삼 퍼센트 하락이 나와 있죠. 그런데 보십시오. 일단은 요 종가 얼마입니까? 한국 거래소 기준으로 종가 지금 구만 천칠백 원입니다. 어제 종가죠. 구만 천칠백 원인데 지금 오늘 주가가 얼마죠? 구만 이천사백 원입니다. 상승했는데 왜 마이너스인가요? 제가 오늘 이거 알려드리겠습니다. 진짜 제가 오늘 이거 보느라 머리가 너무 아팠어요. 자, 오늘 그거 알려드릴 것이고, 제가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 일단은 이제 좀 이제 미국의 거시 경제 분석하면서 지금 주가가 약간 조정받을 위기가 있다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고, 앞으로 그러면 우리 저점 어디서 잡아야 되나 그것도 분석해 드릴 겁니다. 그럼 이제 앞으로 신규 진입하실 분들 그 기회가 왔다. 신규 진입 어디서 매수해야 되는지, 마찬가지로 고점 뚫으면은 어디서 매도해야 되는지 그런 매수 매도 타점 제가 영상 후반에 알려드리니까는 영상 끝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어, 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두산 에너빌리티 지금의 이 위기 넘기고 상승하자는 마음으로 댓글에 상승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더 힘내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보겠습니다. 일단은 두산 에너빌리티 여러분들 이 넥스트 트레이드였죠. 어제 이제 여덟 시까지 하는 이제 넥스트 트레이드 때문에 뭔가 문제가 있었다. 근데 이거 사람이 매매한 게 아니라 뭐죠? 에이아이가 앞으로 미국, 미국의 관세 때문에, 요 미국 관세 키워드 때문에 일단은 요즘에 미국이 시끄럽죠. 뭐 관세 이게 뭔가 적법하니 이게 합법이니 불법이니 그 외에도 이 관세가 이제 앞으로 어디까지 갈 것이니 이런 식으로 약간 논란이 많은데, 그 과정 속에서 미국의 관세의 영향을 혹시나 미국의 제조업이 악화가 될까봐, 제조업의 수익성이 악화될까봐 지금 에이아이가 잘못 오인해서 판단했기 때문에 뭐죠? 이거 공포라 느끼고 패닉 셀, 투매를 던졌다. 이런 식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것 때문에 어제 넥스트레이드에서 주가가 쭉 빠졌던 것이지 그렇게 큰 문제 아니다. 그러니까 이제 에이아이의 해프닝이다. 역시 여러분들 매매는 사람이 해야 하는 게 맞겠죠. 그리고 그 외에도 플러스 요즘 미국의 또 관세 때문에 시끄러웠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예전에 미국의 앞으로 관세, 지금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이 지금 이게 적법한지 대법원 판단 익혔다 했습니다. 그런데 그거 약간 밀렸기 때문에 최소한 한 달 동안, 한 달 동안 더 시끄러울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지금 판결이 지금 한 달 동안 밀렸다 보니까 뭐죠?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이 한 달 동안 관세를 무기로 쓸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그거 있습니다. 그린란드, 그린란드를 지금 이제 인수하겠다는 얘기 나왔죠. 근데 그 과정에서 또 이런 얘기 했어요. 이번에 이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평화위원회, 뭐 평화위원회라고 지금 이제 육십 개국에게 지금 뭐 초청장을 보냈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왔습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프랑스, 프랑스가 이제 우리 불참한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뭐죠? 지금 이제 관세, 관세 이제 프랑스산 와인 유명하죠? 그 프랑스산 와인의 관세를 이백 퍼센트 매겨버리겠다 이런 식으로 위협을 했기 때문에 요 한 달 동안 연기된 거를 이제 어떡하죠? 무기로 활용을 하고 있다. 이것 때문에 지금 국제정세 약간 흔들리고 있다. 그래서 지금 미국장 다 빠졌고 앞으로 불확실성, 결국에 불확실성 때문에 이거 주가가 빠지고 있구나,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주가 빠지는 거 약간 약세인 거 우리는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큰 문제 아니라는 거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앞으로 주가가 빠져도 어디서 멈출지 우리는 알고 있다는 겁니다. 최소한 이제 거래량이 수반된 양봉 나온 날 있죠. 일월 오일과 언제죠? 일월 십육일 한번 보겠습니다. 일월 오일에 지금 외국인들이 대량 매집했죠. 여기 이제 사백 몇 주입니까? 사백십육만 주 매수했네요. 그리고 일월 십 며칠이었습니까? 이제 십육일 여기 나와 있네요. 여기 또 외국인들이 자 여기 오백십삼만 주 매수했습니다. 그런데 외국인들이 매도 물량을 던질 때 아직까지 요 물량이 남아 있을까요? 없을까요? 남아 있다는 겁니다. 왜냐면은 지금 외국인들은 이 두산에너빌리티 일부 이 일단은 변동성 때문에 주가의 변동성 때문에 일부 차익 실현을 하겠지만은 그래도 그래도 이 주식을 바로 매도하기는 아깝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외국인들은 굳이 주식을 바로 매도를 해야 될까? 이런 식으로 판단을 안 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지금 오늘 주가가 빠지는 가운데 뭐죠? 외국인들이 매수를 진행했다 이 말입니다. 왜 그럴까요? 왜냐면 요즘에 또 그게 있습니다. 요즘에 또 지정학적 리스크 그 외에도 주가 변동성 때문에 이제 빅스 지수. 자, 이 빅스가 뭐냐면은 공포지수입니다. 한 번쯤 들어보셨죠? 그 공포지수가 지금 개장한 이후에 최고치입니다. 그 말은 뭐겠습니까? 지금 외국인들은 어차피 주가 빠진다. 그 와중에 우리가 편안하게 매매할 수 있을 때 매수를 하자 이겁니다. 결국에 외국인과 기관들, 요 외국인과 기관들은 자금이 크지 않습니까? 그래서 거래를 넣어도 바로 체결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보다 지금 기관 어차피 개인들이 공포에 질려서 매도 물량을 던질 때 그 물량들을 천천히 매집을 하자 이런 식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 우리는 외국인과 기관들이 바닥을 짚어줄 거 알고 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외국인과 기관들이 매매를 진행하고 있죠. 이겁니다. 결국에 공포에 질린 개인과 기타 법인, 기타 법인은 뭐 어차피 두산에너빌리티 자체니까는 큰 문제가 없고 요 개인들의 공포 매물을 던지는 걸 받고 있다 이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했죠? 앞으로 주가가 다진 주가가 바닥을 찍을 때 누가 가장 큰 수익을 보겠다? 외국인과 기관이 수익을 보겠다. 그 과정에서 한 번 정도는 더 빠질 겁니다. 한 번 정도는 더 빠지는데 그 왜냐면은 지금 어닝 위크, 요즘에 또 실적, 요즘에 또 실적 발표이기 때문에 한 번쯤은 더 주가가 조정받을 것이다. 우리는 그 기회 절대 놓치지 말자. 이 정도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바닥을 짚어주는 거 누구다? 외국인과 기관이 되겠다. 그 와중에 앞으로 주가가 더 오를 가능성 있다 없다? 있다는 거겠죠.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시장 전체가 흔들려서 주가가 빠지다 보니까 뭐죠? 지금 두에 비해 약간 충격이 있는 것이다. 이 정도로 여러분들에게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 분석에 동의하시는 분들 채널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음, 오늘 분석 잘 이해했다 하시는 분들 영상 댓글에나 이해했다 이렇게 한 번만 남겨주십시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이 두산에너빌리티 실시간 대응까지 해드릴 겁니다. 저는 이미 두산에너빌리티 분석 끝냈고 고점 이십육 년도 목표가 설정을 했습니다. 그 와중에 이제 아마 다음 주, 어, 다다음 주 이제 요 빅스 지수, 공포 지수가 약간 빠지면서 외국인과 기관들이 바닥을 짚는 그 순간에 저점 잡고 매매 진행할 겁니다.
그런데 저 혼자 안 하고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매매해서 수익을 낼 예정입니다. 왜냐면은 제가 매매를 하는 동안에 또 외국인과 기관과 세력들에 의해서 손실 보는 우리 개인 투자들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최소한 제 영상 열심히 보시면서 공부하는 분들만큼은 요 세 주체들에 의해서 손실 보는 상황 만들지 말자라는 목표를 제가 들고 왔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어떻게 제가 저점 잡을 때 저랑 같이 매매할 수 있냐 하시는 분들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 공일공 팔이공이 팔삼오사로 문자 구독 혹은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니까 두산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빠른 답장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알려드리는 정보니까는 제게 문자 남기기 전에 채널에 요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구독 버튼 누른 김에 옆에 있는 좋아요도 세트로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분석 잘 따라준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사용하면서 수익 냈던 제 매매 기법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매매를 할 때 이 고전이론 쓰고 있습니다. 이 고전이론은 시장의 근본적 요소인 캔들 이평선, 거래량, 추세, 현금 흐름, 그리고 재무제표 이용해서 타점 잡고 수익을 내는 기법입니다. 그런데 이 고전이론이 저만 쓰는 게 아니라 이제 월가 유명한 투자자들, 예를 들어서 뭐 이제 제시 리버모어, 그리고 워렌 버핏, 마찬가지로 또 이제 피터 린치, 그리고 벤자민 그레이엄, 여러분들 한 번쯤 들어보신 투자자들 있죠? 그런 분들이 쓰는 이제 유명한 기법이 고전이론이다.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검증된 기법으로 저는 매매를 해왔고 앞으로 수익을 계속 낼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그럼 제가 이 고전 이론을 통해서 이제 수익을 낸 그런 타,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엘지노텍을 예를 들 수 있는데, 엘지노텍 같은 경우 딱 보시자면은 위에 있는 고점 매물이 많죠. 그리고 하락추세가 이어지죠. 이 하락추세를 보다 보니까는 아, 그러면 첫 번째로 이 하락추세가 돌파가 나야만, 그런 돌파가 나는 요소가 있어야만 이제 수익이 나겠다, 이렇게 판단을 했고, 자, 어디서 냈을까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특히 요 부분, 요 부분 보이시죠? 거래량이 수반된 양봉 보이시죠? 요 거래량이 수반된 양봉 보이면서 윗골이 있습니다. 이거 뭘까요? 위에 있는 고점 매물대 많다 했죠. 이 고점 매물대가 풀리는 과정이다. 자, 그리고 중요한 점, 저 같은 경우는 타점을 여기가 아니라 최저점이 아니라 지금 요 저점에서 약간 띄어진 부분, 그러면 이제 수익률이 좀 덜 나오는 거 아닌가 하시는데, 안전한 자리, 여러분들 하락 추세가 살아 있습니다. 아직 하락 추세가 살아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매매를 하기 좀 섣부른 판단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보다 요 하락 추세가 완전히 돌파가 나서 거래량이 수반이 되면서 하락 추세 돌파 나고 그 다음에 새로운 현금의 유입이 난 그 시점부터 이제 매매를 하자라고 판단을 한 거겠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하락 추세 돌파 나면서 요 상승 추세가 좀 더 강화되는 시점이 바로 요 거래량이 완벽히 수반된 요 양봉 캔들 나오는 지점이다. 그런 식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에게 제가 보시면 요렇게 여러분들에게 타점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제 안녕하세요 불독 주식입니다 라고 하도 제가 매수 타점 알려드렸고 밑에 약간 코멘트식으로 알려드렸죠. 자, 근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냥 막 꺼내놓은 게 아니라, 자, 보십시오 지금. 자, 전 여러분들에게 팔월 이십일부터 팔월 이십일부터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분석을 해드렸다 이겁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은 구월 며칠이죠? 구월 십일에 구월 십일에 여러분들에게 또 이렇게 같이 엘지노텍 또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봤을 때 분명히 염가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는 자리가 있다. 근데 제가 이거를 왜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왜 수익을 난 시점 왜 보여드릴까요? 저는 이렇게 엘지노텍을 여러분들에게 맞췄다는 거 자랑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또 엘지이노텍 같이 수익이 날 만한 종목이 있으면은 이 기회를 놓치지 말자. 전 여러분들의 계속 분석을 하면서 엘지이노텍 같이 좋은 종목을 고를 눈이 있습니다. 그런 종목이 왔을 때, 그런 기회가 왔을 때 우리는 그 수익의 기회를 이번에는 놓치지 말자. 최소한 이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하시는 분들이라면 놓치지 말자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중요한 얘기 하나 하겠습니다. 이거 좀 중요한 겁니다. 우리 지금 코스피 상황 봤을 때 어떻습니까? 지금 사천백 정도 되고 있죠. 근데 이 사천백이 앞으로 오천이나 아니면 뭐 육천까지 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분들 많을 겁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우리가 매매를 하면서 가장 어려운 시점이 언제입니까? 바로 요 시기죠. 주가가 빠지면서 이제 주가가 약간 약세장이 된 구간. 그러면 뭐겠습니까? 지금 이렇게 고점을 달성하는 요 구간에서는 누구나 수익 내기 쉽습니다. 그런데 주가가 빠지는 요 구간에서는 어, 좀 생각보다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매매 전략을 세울 때는 이렇게 강세장, 강세장에서 이제 테마의 상승을 더불어서 있는 그런 이제 큰 수익을 노리고 주가가 빠지는 요 과정에서는 이렇게 종합지수, 코스피랑 코스닥과 같이 종합지수에 이제 같이 동류하지 않는 그런 개별주 위주로, 개별주 위주로 수익을 내면서 그 수익률을 방어하고 앞으로 더 큰 상승을 위해서 기다리는, 특히 생존을 목표로 하는 그런 전략을 세웁니다. 여러분들도 생각할 겁니다. 지금 강세장인 건 좋은데 앞으로 이제 주가가 빠질 때, 종합지수가 빠질 때 그 수익을 어떻게 방어할 것이고 과연 어떻게 포트폴리오를 짜야 할지, 이것 때문에 좀 걱정이 분들 많을 텐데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는 개별주, 주가가 상승하는 과정에서는 보다 테마의 상승에서는 그런 주도주, 주도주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안겨드릴 것이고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는 개별주를 통해서 수익률을 방어하는 전략을 많이 세울 겁니다. 자, 그러니까 저랑 같은 타이밍에, 저랑 같은 타이밍에 같은 종목으로 매매하실 분들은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남기신 구독자분들에겐 제가 빠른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제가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제가 휴리노보 같은 경우는 언제부터 제가 타점 잡았을까요? 여러분들에게 이제 보내드릴 날짜가 이제 구월 삼일, 이제 구월 삼일에 여러분들에게 이때 노란 봉투법 나온 이후 여러분들에게 바로 알려드렸죠. 왜 그럴까요? 결국에는 이제 로봇 테마가 좀 더 강세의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노란 봉투법 나오면서 이제 기업 입장에서는 노동자 대신 로봇을 많이 쓰겠다 이렇게 판단해서 여러분들에게 테마를 선점할 수 있는 그런 타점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수익이 잘 났죠. 이거 제가 자랑하는 건가요? 아니죠. 저는 여러분들 같이 수익을 내기 위해서, 그리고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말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매매는 좀 잘해봤나요? 어, 제가 창 다섯 개 띄울 건데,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제가 매매를 한 기록, 그리고 매매에서 랭킹 어느 정도, 이 정도의 랭킹을 달성했다. 저는 이렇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특히 저는 이게 실전 매매, 특히 실전 매매, 제 직접 돈을 가지고 그런 매매를 하는 실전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실전적인 감각을 중요시하면서 이제 정석을 추구하는 그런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제 영상을 잘 시청해주신 분들에게 제가 선물 하나 드릴게요. 자, 선물 하나 뭐냐면은 제가 특히 이렇게 개별주, 개별주 같은 거 위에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에게 또 다른 종목 더 나은 수익을 넘겨드리기 위해서 제가 또 특히 이렇게 선물과 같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겁니다. 안녕하세요, 불독주식입니다 라고 하고 구독자 한정 선물 종목 나왔습니다. 사인솔루션. 자, 이거 보시면 이제 시월 삼십일일 잘 기억해 주십시오. 시월 삼십일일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사인솔루션 보시면 이제 시월 삼십일일 보시면 이제 요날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린 겁니다. 요날에 딱 저점에 여러분들에게 요 저점부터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세요 하고 주가가 잘 올랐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만 원 정도 여러분들 잘 매도를 하세요, 이런 식으로 알려드린 겁니다. 간단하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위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선물까지 남겨드리니까는 저랑 같은 타이밍에 매매하실 분들은 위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그렇다고 제가 뭐 여러분들이 뭐 제 타점 갖고 수익이 났다 하더라도 뭐 이제 그 수익의 일정 부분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달라는 뭐 그런 뭐 수수료 달라는 그런 수수료 요구 없고요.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뭐 브이아이피방이라고 하죠. 이렇게 브이아이피방 유도 없으니까는 음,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편안하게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두산 에너빌리티 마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차트 분석도 해야겠죠. 지금 우리 자, 한번 선 몇 개 그어볼게요. 자, 여기 고점 라인, 요 고점 라인에서 지금 선 한번 딱 그어보겠습니다. 고점 라인에 선 그어보니까 지금 일단은 자, 항상 있죠. 항상 주식하는 사람들은 이제 삼의 법칙 아시죠? 첫 번째 고점에 막혔네. 그리고 두 번째 고점에 막혔네. 앞으로 세 번째 고점이 올 것이다. 그리고 그 세 번째 고점이 난 이후에 돌파가 날 것이다. 요 과정 속에서 뭐가 나죠? 윗골이 나오면서 뭐가 나냐 이 말입니다. 자, 이제 기존에 물린 사람들의 그 매물대가 나오는 매물대소가 나오고 있다 이겁니다. 그 말은 뭐겠죠? 결국에 주가가 오르는 과정에서 자, 위에서 누르는 고점 매물이 많으면 많을수록 어떡하죠? 주가가 오르기 어렵다. 그런데 자, 요렇게 과정 이렇게 고점 매물대 하나씩 해소가 되면 어떡합니까? 주가가 더 오르기 쉽겠죠. 지금 이걸 노리고 있다. 결국에는 매물대 해소 때문에도 주가가 빠지는 거 오케이. 차트상 봐도 지금 고점 라인을 찍었다 보니까 한 번쯤은 조정 나올 거 알고 있습니다. 근데 차트상 조정 나오는 거 알고 있는데 지금 미국 대너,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약간 좀 시끄러운 발언, 또 이제 또 관세 얘기, 관세 얘기 때문에 이거 좀 뭔가 심상치 않다. 특히 지금 어차피 만약에 요 관세 뭐 이슈가 없었더라도 어차피 주가 한번 빠질 겁니다. 그 과정 속에서 아 그런데 그 와중에 지금 이 관세 때문에 뭔가 문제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식으로 생각이 들면서 공포지수 더 올라간 거겠죠. 왜냐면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 결국에는 대형주, 결국에는 대형주 아니겠습니까? 요 대형주 때문에, 대형주기 때문에 미국의 영향이 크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 그만큼 공포지수가 올라갔구나. 만약에 요 이슈가 없어도 주가 잠깐 빠질 거였습니다. 그런데 일단은 요 이슈 때문에 뭔가 좀 더 상황이 심각해진 거 아닌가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진 거겠죠. 근데 그렇게 공포에 질리는 사람들이 누구다? 대부분 다 개인이다. 그러면 중요한 거, 결국에 개인들이 매물을 던지면서 그 과정 속에서 누가 매수를 하고 있다? 외국인과 기관들이 매수를 하고 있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우리 지금 요 매물들 외국인과 기관들에게 던져줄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 흔들리면 안 된다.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주가가 빠지는 과정 속에서 지금 애초에 이평선도 역배열입니다. 그리고 추세 그렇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두산에너빌리티 실적 좋습니다. 실적 좋고 결국에 본질 가치, 이 기업의 가치 문제 없습니다. 가치의 훼손이 없다 이 말입니다. 그렇다는 건 뭐겠죠? 지금 주가가 빠지는 구간이 우리에게는 이제 기회가 되면서 우리에게 특히 뭐라 한다?
요 세일의 구간이 올 것이다. 저는 그 기회를 잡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간단하죠? 앞으로 주가가 빠져도 요 두산에너빌리티 자체적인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그 기회를 잡자 이겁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요 두산 에너빌리티를 예를 들어서 이제 뭐 구만 팔천 원, 이제 십만 원 부근에서 어 이거 우리 이제 매수해야지 하고서 이제 관심을 가졌습니다. 근데 매매는 아직 안 했었죠. 근데 주가가 빠져버렸죠. 근데 이게 뭐 요소가 여러 개 있죠. 뭐 이제 대내적인 상황도 있고 이제 뭐 특히 뭐 차트적 요소도 있고. 그런데 그 과정 속에서 나는 분명히 구만 팔천 원의 주식을 매수하려고 관심을 가졌는데 주가가 단기간에 좀 빠져버렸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이제 한 아, 이제 팔만 구천 원까지 내려갔다. 그럼 뭐겠죠? 지금 이거 어 나는 주식을 분명히 구만 팔천 원에도 매수가 가능했는데 지금 주가가 빠져버렸네. 이거보다 이거 십 퍼센트 세일했구나. 이거 십 퍼센트 세일 구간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결국에 좋은 기업의 가치, 좋은 기업의 가치는 그대로인 상황에서 가격만 내려간 세일하는 구간을 고르자. 결국에 그 순간이 근데 가장 어려운 거 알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요 상, 요 이제 가격이 빠지는 구간이 공포심이 가장 크다 보니까 그 공포에 매수하는 게 가장 어려울 수 있죠. 이 공포 구간에 요 매수 버튼을 누르는 게 가장 어렵지만 이 매수 버튼을 누른 사람만이 수익을 냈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서 앞으로 주가 더 오를 수 있겠구나. 그리고 지금의 하락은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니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서 정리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제게 질문 하나 할 겁니다. 아, 그러면 이거 불독씨, 이거 두산에너빌리티 좋은 거 알겠는데 우리 이거 언제부터 매수할까 하시는 분들 있겠죠. 우리 이거 차라리 오늘이나 내일 바로 잡을까요? 어, 여러분들 저라면 이제 첫 번째, 여러분들에게 첫 번째로 제가 뭐라 약속했죠? 저는 제가 매수할 수 없는 가격에 여러분들에게 매수하는 얘기를 못합니다. 저도 만약에 오늘 사러 가면 안 살 겁니다. 그리고 내일도 마찬가지겠죠. 일단은 특히 또 그 외에도 그린란드도 마찬가지고 지금 관세 정책, 그리고 또 관세 정책도 얘기가 지금 뉴스가 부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좀 더 기다려보자. 어차피 지금 변동성 커집니다. 변동성 커지는 과정에서 기업의 가치는 그대로입니다. 그러면 뭐겠죠? 그 가격이 빠지는 세일하는 구간을 고르자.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보기에는 이제 요 밴드, 자, 요 밴드 내에서 저는 매매를 진행할 겁니다. 요 밴드 두 개 보이시죠? 요 밴드 내에서 지금 이제 매매를 진행할 것이고, 일단은 요 고점, 고점 뚫는 순간에 오십 퍼센트 매도하고 이제 고점 뚫고 그 다음에 저항선 생기면은 나머지 오십 퍼센트 매도 진행할 겁니다. 여러분들 저랑 한번 같이 가보실 분들, 저랑 같이 좀 더 기다리면서 두산에너빌리티 추가로 공부도 하고 저랑 같이 분석도 하면서 제가 저점 잡을 때 저랑 같이 매매 한번 진행해 보실 분들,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 공일공 팔이공이 팔삼오사로 문자 구독 혹은 뭐라 했죠? 두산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빠른 답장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이제 제 분석 다 이해했을 거라 믿고 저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보시고 두산에너빌리티 분석 좋았다, 제 분석에 동의한다 하시는 분들 채널에 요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어, 오늘 분석 잘 봤다, 오늘 분석 나 이해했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나 영상 끝까지 다 봤다 하시는 분들 영상 댓글에 요 다 봤다 세 글자만 남겨주십시오. 그러면 얼마나 많은 분들이 제 영상 시청하는지 저는 많이 궁금해하고 있고, 그런 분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열심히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좋은 종목 타점 분석해서 알려드리는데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